어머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팽돌이 천국기지의 팽돌이입니다. 오늘 제가 액괴를 만들어봤는데 이거 슈화님 굿즈예요. 자, 제가 이거 손에 잘 안 묻는데 단점이 이렇게 모을 때 손에 묻어요. 제가 무슨 물풀 한번 해볼게요. 물풀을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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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이제 섞읍시다. 아, 제발 뭉치길 바랍니다. 뭉치길 기원합니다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저처럼 이렇게 됐을 땐 제, 제, 제 동영상을 보시고 하세요. 따라해요. 그래요. 이렇게 손에 모, 모아서 저 진짜 잘 안 묻네요. 근데 이건 만들 때 이렇게 한 거고, 이렇게 가루가 다 날려가지고 이렇게 볼 때면 제가 무슨 시력이 안 좋나? 음, 시력 가야 되나? 뭔가 좀 핑크색으로 보여요, 이게. <coughs> 오, 이제 다행이다. 이제 흰색, 흰색으로 <laughs> 보이네요. 아니, 아니, 이게 빛을 받으니까 그렇나봐요. 어디, 얼만큼 남았지? 어. 또, 야야야, 내 나이가 어때서? 사랑하기 딱 좋은 날인데, 송곡, 송곡. 와, 진짜. 이거 제가 지은 거는 딸기, 이거 요거트, 살이 빠지는 요거트 액괴라고 할게요. 아, 슈화님 동영상 한 개 보시고, 저도 좋아요. 이렇게 이런, 이렇게 살리는 방법 제가 잘 아니까, 이렇게 녹은 마시멜로 액괴 같은, 이렇게 살려요, 액괴가. 저는, 저는 액괴를 살려요, 신기하게도. 액, 액괴 수의사. 그 댓글로 어, 어떻게 하면 땡땡 액괴를 살릴 수 있는지 답장해 드릴게요. 그, 일단, 제가 액괴를 너무 많이 만들죠? 뭐, 이제부터 실바니아 뭐, 이런 것 좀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 액괴 만드는 재미가 붙였나봐요. 손에 묻지만 이거 진짜 재밌어요. 자, 이렇게. 요거트, 깨, 요거트, 깨, 요거트, 요거트, 요거트. 진짜.
자, 이게 액계에서 가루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모으면 이게 좀 안 묻을 거예요. 아닌가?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액계, 액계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하면 돼요. 근데 니깜놀 아시나요? 니깜놀. 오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멀리 좀 하고 할게요. 제가, 제가 계속 이렇게 했죠. 자, 이렇게 좀 세울게요. 자, 이렇게 좀 멀리 했죠. 안 되겠다. 이렇게 하자. 자, 자, 손에 좀 많이 묻어요. 그래도. 그래도 하루만 지나면 안 묻을 거예요. 아닌가? 제가 어떤 액계를 살려봤는데 한 개는 실패했거든요. 그, 제가 이거 연습한 거니까 그런 거예요. 아마도. 제가 그 액계를 한번 만들어 봐야지만 해결할 수 있어요. 그 문제를. 이렇게, 이 액계는 진짜 강심받을 액계입니다. 이거 비율만 잘 맞추면 이게 소다나 이런 거 좀 넣어볼게요. 소다, 솔솔. <gasps> 너무 많이 넣었다. 소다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묻지만 네. 물이 생겨서 죽어요, 액계가. 그러면 이 액계가 이렇게 줄어들어요. 근데 전 안 줄어들어요. 와, 신기하다. 어, 벌써 오 분 이십육 초가 있군요. 빠이빠이.